오늘은 여섯 번째 마지막 시간으로서 우리는 어떻게 행복을 만들어갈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는 가운데 우리는 외적인 것으로 행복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사람들은 외적인 것을 아주 매우 중요시 여깁니다. 뭐 저도 오늘 아침에 저희의 컨셉을 딱 폼을 잡고 성가대 연습실에 가서 기도해 주러 가서 그랬더니 와 그러는 거예요. 어, 너무나 환영식을 거하게 해서 기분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외모에 아주 신경을 많이 쓰고 살죠. 많은 사람들이 내가 원하는 수입, 내가 원하는 자동차, 내가 원하는 외모, 세상에서 원하는 것을 다 얻으면 비로소 행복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나쁘지는 않겠습니다. 마치 슈퍼맨처럼 모든 것을 소유하고 모든 것을 해낼 수 있는 능력 있는 사람 말이지요. 그런데 그런 것을 다 얻고 난 다음에 행복하는가 물어보면 행복하지 않다고 대답합니다. 우리가 고급 침대에 누워 자면 깊은 숙면을 취할 줄 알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고급 침대에 그리고 고급 음식을 고급스럽게 삶을 사는 사람들 치고 더 많은 수면제를 복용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압니다. 궁과 같은 집에서 우리가 산다고 해서 행복한 것이 아니라 잠시 잠깐 안락은 줄 수 있지만 그것이 우리에게 영원한 행복과 기쁨을 주지 못한다는 사실을 너무나 우리는 잘 압니다. 재벌 가문 중에 형제끼리 부자지간에 모자지간에 싸움하는 사람들 많잖아요. 우리나라의 최고의 재벌 가운데 자녀들에게 가업을 승계시킨 분들의 아픈 이야기 많이 보고 많이 들었어요. 말할 수 있지만 말하지 않겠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더 많은 것을 가지고 더 좋은 환경에 좋은 것을 누리고 산다고 해서 인간이 행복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살아야 행복한 것인가를 발견하고 오늘은 이 이야기를 증거하고 싶은 것입니다. 외적인 것을 가지고 행복하지 않다는 것을 오늘 인지하고 발견하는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또 비교의식을 가지고 삶으로 인간은 행복할 수 없습니다. 너와 나를 비교하면 행복하지 않습니다. 경쟁하고 증오하고 공격하고 상대를 밟아야 되겠죠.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참 행복을 찾을 수 있는 것입니까? 당신이 행복을 찾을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남을 위해서 사는 것입니다. 이웃을 위해서 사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살면 우리 마음에 행복감이 흘러 넘치게 됩니다. 미국 스탠퍼드 대학의 심리학 교수들이 연구한 발표가 있었는데, 논문에 무슨 논문인 것인가 하면 인간은 어때 행복한 것인가 조사를 했어요. 쫙 설문을 하고 수없는 젊은이와 노인계층과 어린아이들까지 다 설문을 하였는데, 어떤 것인가 하면 우리가 맛있는 것을 먹을 때도 행복감이 있고, 그리고 칭찬을 받았을 때도 행복감이 있을 뿐만 아니라 갖고 싶은 물건을 가졌을 때 행복하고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할 때 즐겁고 행복하다는 거예요. 그다음 건 극히 극소수고, 극소수고, 그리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살아갈 때 인간의 행복감을 느꼈다는 거예요. 제가 네, 에, 노변담에서 맡겨둔 커피를 노변담에서 촬영을 해서 방송을 했어요. 그것은 어떤 것인가 하면 이탈리아에는 커피 값이 비싼데 이렇게 돈 있는 사람들이 커피를 마시러 올라와서 커피를 마시면서 한두 잔을 더 티켓을 해, 이렇게 결제해 놓고 가는 것입니다. 그럼 돈 없고 가난한 거린들이 와가지고 맡겨둔 커피 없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말없이 그것을 준다는 거예요. 좋은 아, 사역이죠. 내가 마시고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이 그 커피를 마실 때 행복하고 즐거운 거예요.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의 말씀을 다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여러분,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남에게 먼저 대접하라는 것입니다. 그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의 강령이기도 한 것입니다. 산에 올라가서 야호 하면 상대방에서도 벽을 부딪히고 야호호호 하고 오잖아요. 사랑해 그러면 그쪽에서도 사랑해 오잖아요. 미워해 그러면 그 상대방 메리아도 미워해가 달려온다. 대접을 받고 싶습니까? 존귀하고 싶습니까? 그러면 섬기는 거죠. 이번에 화마로 말미암아 경북 지역이 초토화가 됐습니다. 우리 교단의 교회가 여러 개가 완전히 전소가 됐어요. 사택도 전소가 되고 장로님 가정, 안수집사 가정, 권사님 가정, 성도님 가정도 다 전소가 됐어요.
마음이 아픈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 내일 우리가 총회에 가서 어, 총회 임원을 하, 임원회를 하고 이제 오후에 출발해 가서 그 모든 교회를 돌아보고 올 것입니다. 그리고 큰 집이 왜 필요합니까? 큰 집이? 아, 큰 집은 작은 집들이 어려움을 때 도와주는 거예요. 장남이 아주 중요합니다. 집안에서도. 이제 총회적으로 모금 운동을 벌일 계획이고, 우리 총회장님이 어떻게 결정 내려주시는지 모르지만 그 사역을 제가 다녀올 것입니다. 우리 제 노회 후배 목사님한테 그제 전화를 해서 우리 어떻게 도와야 되지 않을까? 우리 노회가 원한 교회를 선정해서 교회를 건축해 줬으면 좋겠는데 한번 좀 조사 좀 한번 해보라고. 또 우리 서기 목사님한테도 전화해서 우리가 좀 도왔으면 좋겠다. 그리고 우리 철예배를 마치고 난 다음에 장로님들 부부들 다 모이라고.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내 교회, 내 가정이, 우리 집안이 화마를 입은 것처럼 우리 모금운동을 했으면 좋겠다고. 장로님들이 동의제창해 주셨으면 좋겠다고. 그 장로님들이 기도하시고 동의제창을 해주셨어요. 행복할 거예요. 다 타버린 그들이 얼마나 힘들고 어렵겠어요. 우리가 힘을 모아서, 우리 총회가, 우리 노회가, 우리 교회가 힘을 모아서 교회 하나를 다시 예쁘게 잘 세워준다 그러면 평생도 잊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도 마음 뿌듯하고 기쁠 것입니다. 남을 위해서 인생이 살 때 행복한 것입니다. 과거에는 이윤 추구가 기업의 유일한 목표였습니다. 그러나 오늘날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환경보호, 사회적 책임, 투명한 기업을 필수 조건으로 취급하는 그런 세대가 됐습니다. 환경, 사회, 지배구조입니다. 그러니까 기업들이 돈만 벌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그러한 생각, 그러한 철학으로 기업을 운영해야 미래가 있다는 것입니다. 미래. 실제로 우리나라 백 대 기업의 상해, 사회공헌 금액은 이조입니다. 이조. 엄청납니다. 이번에도 화마로 인해서 고생할 때 기업들이 출연을 하기 시작했어요. 이번에는 연예인들 세금 문제 때문에 불거져서 그런지 <laughs> 연예인들이 먼저 발벗고 나섰어요. 좋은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미국의 파고 파타고니아라는 의류회사는 친환경 운동을 하는 기업으로 아주 유명한 회사입니다. 그는 환경을 위해서 옷을 사지 말아라, 이거를 캐치프레이즈로 붙인 거예요. 아주 유명한 회사입니다. 옷을 너무 많이 만들고 옷을 많이 버리게 생산을 하게 되어지면 환경 파괴 안 되는 얘기죠.
우리나라 본죽의 대표 최복희 대표는 이천이 년 서울대 병원 뒤편에서 본죽을 시작했어요. 근데 아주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죽의 성공 신화를 만들어냈습니다. 그게 가난하고 그리고 병원에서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리고 병원에 간호하는 부모, 형제들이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들을 위로하고 빨리 건강을 회복하기 위하여서 기도하면서 회사를 시작했는데 아주 귀한 일을 하고 있어요. 남을 위한 것입니다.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의 이익만을 위해서 사업을 한다 그러면 언젠가 우리나라에도 냉면에다가 폐타이어를 태워가지고 색깔을 벗겼어요. 정말 깐물이 칠 일이죠. 이웃이 없는 것입니다. 나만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행복하지 않습니다. 또 다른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영국의 한 대학에서 진행한 행복과 이기심의 관계 연구에서 그는 어떨 때 행복한가? 나누고 섬기고 봉사하는 분들은 우울증, 스트레스성에서 해방을 받는다는 거예요. 알코올 중독자도 없고, 그리고 마약을 하지 않고, 그래가지고 건강하고 건전한 가정생활, 사회생활을 한다라고 연구 논문 발표를 하였습니다. 우리가 억지로라도 봉사하고 억지로라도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산다고 하면 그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 아니겠습니까? 저희 교회는 늘 여름, 여름에 국내 아우리치, 해외 아우리치를 갑니다. 그리고 학생들, 청년들, 장년부들도 수련회를 갑니다. 갔다 오고 나면 그 지역의 학생들이 변하지만 우리 애들이 변하는 거예요. 우리 애들이 행복해하는 거예요. 눈물들을 쭉쭉 흘리고, 그리고 아이들이 스스로 내성서부터 바뀌었어요. 남을 위해서 사는 거예요. 희생하고 사는 거예요. 미션을 위해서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또 아, 캄보디아 팀들이 이렇게, 이렇게 모집이 돼서 훈련을 받고 있습니다. 교회도 계속 바깥, 화살을 바깥으로 쏘는 교회, 제가 늘 누누이 말했잖아요. 계속 바깥으로 쏘는 거예요. 그때 행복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건강한 삶을 살아갑니다. 그런 학생들, 그런 청년들은 혼전, 임신도 없고, 그리고 잘못된 결정을 하지 않고 살아가는 것이 통계로 나온 일들입니다. 또 암과 싸우는 다섯 가지 전략이라는 논문에서도 다른 사람을 돌보고 가르치고 봉사하는 사람들은 암세포가 줄어들고 점점 줄어드는 거예요. 제가 아는 분도 암으로 고생할 때 늘 나가서 선교하고 늘 나가서 전도하면서 건강해진 분이 계십니다.
왜? 하나님이 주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하고 나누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섬김과 나눔의 삶이 암을 치료하고 자기 스스로 건강한 영적 삶을 살아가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많은 자료를 통해서도 알 수 있고 우리 교회 성도들을 살펴보아서도 알 수 있는 일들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섬김과 봉사를 실천할 수 있을 것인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은 오늘 갈라디아서 오 장에서 육체의 일과 성령의 일을 딱 나눕니다. 육체의 일은 현저하니 그러면서 추악한 죄를 쭉 열거하는 것입니다. 한번 갈라디아서 오 장 십칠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육체의 소욕은 죄악으로 점철된 성품을 말하는데 성, 육체의 소욕과 성령에서 계속 부딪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좋은 일을 해야 되는데 아, 그거 하면 되나 그렇게 해서 부딪히는 거예요. 평생도록 부딪히고 싸우랬을 거예요. 우리의 머릿속에서, 우리의 마음, 마음속에서, 우리의 삶 속에서 늘 그랬을 것입니다. 바울이 너무나 잘 알았던 거죠. 왜냐하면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 율법적인 사람이었기 때문에 예수님 만나고 난 다음에 이것이 충돌해서 힘들고 어려웠습니다. 베드로하고도 충돌하고 부딪혔던 일이 바로 그런 것이었습니다. 육체의 일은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로 이십일 절에 정리를 해주게 되어졌는데 한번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행복하려면 육체를 계속 버리는 거예요. 예. 하나님 보기에 합당치 않고 윤리와 도덕적으로 바라볼 때 합당치 않은 것을 또 벗어버리고 또 벗어버리고 또 벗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야 행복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일터에 진정 행복하려면 계속 육체의 소욕을 벗어버려야 됩니다. 부부 사이에도, 자녀와 부모 사이에도 육체의 소욕을 자꾸만 벗어버려야 됩니다. 동일하게 로마서 일 장에서도 바울이 이 본문을 기록하고 있어요. 로마서나 갈라디아서는 바울이 기록한 말씀 아니겠습니까? 벗어버리는 거예요. 저는 목사이기 때문에 장례를 자주 치르고 장례식장에 자주 가보게 됩니다. 장례식장에 가보게 되어지면 평생도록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과 성령의 소욕대로 살아가는 사람과의 환경, 분위기, 조건, 오시는 분들이 다 다릅니다.
육체의 소욕을 따라 살고 그리고 하나님 없이 산 그런 분들은 아주 어둡고 침울합니다. 그런데 성령의 소욕대로 믿음을 따라 살아가는 가정들 장례식은 그냥 뭐 축제입니다. 왜냐하면 이사간 것이니까, 왜냐하면 이제 원족으로 돌아간 것이니까, 왜냐하면 원래 고향으로 돌아간 것이기 때문에, 원래 본국이 하늘나라이기 때문에 행복한 거예요. 그리고 오시는 분들도 다 덕담을 합니다. 참 귀한 분이셨다고, 교회 아주 충성스러운 일꾼이셨다고, 우리 이분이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행복했다고. 그것이 성령의 소욕대로 살아갔던 사람들의 훈 이야기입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성령의 열매를 맺어라, 즉 나누고 섬기고 희생하면 행복을 맛볼 수 있다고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에는 우리가 성지순례를 갔다 오신 분들이 많이 계신데, 그 유명한 헐몬산에서부터 흘러내려온 물이 이제 담수를 하고 있습니다. 갈릴리 호수입니다. 갈릴리 호수에는 많은 고기가 살고 있습니다. 경관도 아주 화려합니다. 주변에 식당들도 많습니다. 근데 그 갈릴리 호수에서 흘러나오는 물줄기가 요단강인데, 요단강을 흘러서 물이 들어가는 곳에 또 바다가 있습니다. 바다가 약간 좀 안 맞지 않습니까? 요단강, 그런데 바다가 나와요. 사해, 사해, 죽은 바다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 죽은 이 바다에는 물이 계속 유입이 되는데 내보내지를 않는 거예요. 주지를 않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죽은 거예요. 생명체가 없다는 말이죠. 우리 하나님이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일평생도록 살아가는 가운데, 야, 너 많이 수입했니? 그럼 너는 얼마큼 줬냐? 모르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재정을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의 재정을 어떻게 쓰고 있는가를 한번 점검해 보라는 설교를 제가 한 팔, 구 년 전에 했습니다. 시리즈로 했습니다. 돈에 대한 설교를 한 사 주간 동안 했습니다. 그때 한번 추적해 봐라. 기억나십니까? 추적해 봐라. 한번 추적해 봐야 됩니다. 우리 자녀들에게도 용돈을 주고 난 다음에도 반드시 교육을 시켜야 되겠죠. 너 이 용돈 가지고 십일조 드리고 또 십일조 정도는 너 누구를 합선 줬으면 좋겠다. 어려서부터 교육을 시켜야 됩니다. 그냥 맨날 자기밖에 모르고 교육시키고 훈련시키면 안 됩니다. 어려서부터 훈련을 시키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늘 줄 준비를 하고 다녀야 됩니다. 저는 늘 준비를 하고 줄 준비를 하고 다니죠. 어디를 가나?
그래야 행복합니다. 그래야 죽지 않은 바다가 되고 갈릴리 호수 같은 인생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외적인 것으로는 행복할 수 없습니다. 어떻게 행복합니까? 남들과 비교해도 행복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을 가지고 나눌 때, 베풀 때, 섬길 때 하나님 우리에게 행복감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생명을 주러 오셨습니다. 자기의 생명보다 귀한 것은 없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썩지 아니하면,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을 것이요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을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땅에 오신 이유가 생명을 주러 오셨고 누구든지 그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영원한 생명을 얻습니다. 우리가 그 사랑을 받은 자로서 우리 가정이, 우리 기업이, 우리의 삶이, 우리 광음교회가 충으로 행복을 우리 주님이 덧입혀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